생목으로, 그것도 이렇게 어정쩡한 자세로, 네, 차가 이래서. 자, 일단은 소개를 좀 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저는 앞으로 사 일 동안 함께할 가이드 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열심히 그 영상 촬영을 하고 있어요. 유튜버신가요? <laughs> 구독하겠습니다. 자, 네, 알림 설정까지.
구독과 좋아요.
자, 아무튼 여기 그 깜랑공항에서 저희가 Natrang 본섬까지는 한 사십 분 정도 이동한다고 말씀드렸고요. 네, 여기서 가자마자 <laughs> 그래서, 그래서 천주교가 그때 들어왔다 보니까 그때 세워진 성당이에요. 그래서 그냥 차로만 구경하고 지나갈 겁니다. 네. 그 근처 와서 또 다시 좀 조금만 설명 더 드릴게요.
음.
아이고, 더워라.
와.
나도 계속 키우고 어떻게.
음.
아, 오늘 주일에 교회도 안 갔는데 빨리 가야 돼.
어? 여기서 기도해라.
아, 이제 일요일은 안 와야 되겠다. 마음이 너무 무겁다.
니는 그러면 여행 평생 못 가지.
아이, 사표 내고 가면 그래도 월화수목금 이렇게 가고. 오토바이가 뭐가
음.
우리 그 네 분은 어떻게 사이가 어떻게 되세요?
다를까?
저희 동네, <laughs>
친구 사이인가요? 아, 동네에서 아시는 분입니다.
네, 네, 동네, 동네 아지매들.
동네, 어, 수영, 수영장 팀.
개, 개모임. 아, 수영장 팀이에요?
네.
아, 그래서 수영장 물어보셨구나.
네.
네.
요거 이렇게 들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잠시만요.
어.
자, 여기 보시면은 왼쪽에 성당 보이시죠?
어. 네.
네, 거기 자세히 보시면은
아.
오,
탑 하나가 있는데 탑에 네 면이 다 시계가 달려 있어요. 네,
어.
오.
그 시계가 왜 있냐면은 그 식민지 때 어, 여기가 다들 그 시계를 갖고 있지 않으니까 어, 군인들이 여기서 그 노동을 시키기 위해서 시간을 조금 시간 개념 갖고 이렇게 일을 해라라고 해서 일부러 여기 성당에다가 이렇게 시계를 높은 데다가 이렇게 달아놨죠.
음. 음.
그래서 이 근처에 있는 사람들 다 시간을 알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놨다고 해요.
어. 어. 어, 여기 왜 뺑뺑이 돌죠?
네, 저거 한번 보라고 한번 가본 거예요.
보면서 차차 와,
아.
네.
케이에프씨 피자.
성, 성당보다 케이에프씨.
어.
에
자,
니 배고프지?
아니, 배부르다.
자, 끝.
근데 반가워가 할아버지, 할아버지 반가워가지고. 중국 가서 케이에프씨 먹으니까 거기서도 삼십 명 있었거든.
어.
맞지? 미국 가서.
알겠지만은 네, 이렇게 바위들 있는 그런 이제 바닷가예요.
음.
여기 오늘 갔다가 그러고 호텔 가실 거예요.
음. 음.
와.
아이고, 벌써부터 힘드네. 돼 있고 한 게 여기가 설이 제일 큰 명절이에요. 한국하고 똑같이 음력으로 세기 때문에 한국 설날하고 똑같이 이월 이십구일 날이었거든요.
음.
네. 꼭 기억을.
음. 어? 희나리. 어. 사랑함에 세심했던 나의 그거 아니야? 그거지. 예쁘다. 음. 어허. 와, 여기서 이렇게 봐도. 야, 사진 한 장 찍자. 너가 여기 서라. 바오제래. 어, 가게도 너무 예쁘다.
일단 쇼핑을 하겠다 또.
어.
다 보고 쇼핑해야 되나?
자, 어머! 여기 그림이다. 니들 먼저 내려갈래?
내가 내가 가야 그림이 되잖아.
어? 빨리 사라져 줄래? <laughs> 와, 진짜 예쁘다.
와,
음.
예쁘다.
예쁘. 안녕하세요. 워킹우먼입니다. 저는 오늘 친구들이랑 베트남 Natrang에 왔습니다. 여기는 혼총곶이라는 곳이고요. 곶은 이렇게 바다에 튀어나온 땅을 얘기를 하잖아요. 네, 여기엔 바다가 이렇게 바위가 많이 있습니다. 바다에. 혼총곶은 전설이 깃든 곳인데요. 홍총이라는 거인이 여기서 물놀이를 하는 요정을 보고 이렇게 보다가 미끄러져서 이렇게 손자국을 크게 탁 남겼다고 해요. 지형의 모습을 찾아보겠습니다. 네, 너무 예쁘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요. 아, 진짜 좋습니다. 음, 아, 야, 저기 뽀뽀하는 바위래. 뽀뽀, 바위가 뽀뽀를 하다니 내보다 낫네. 네, 바위도 뽀뽀하는 이곳은 홍총곶입니다. 홍총곶.
오, nice.
Footprint, fingerprint.
다
응?
음, 예뻐요. <laughs> This is 혼총곶 in Natrang. 있습니다. 사십육만 원이 아니고 사십육만 동입니다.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짜라. 짜라. 맛있게 드세요. 찍어서 먹어봐. 어, 어.